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애써도 막힌 듯 답답하셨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이번 달엔 하늘과 땅이 동시에 문을 열어주는 길한 진동이 흐르니 준비된 분이라면 금전과 명예를 단숨에 거머쥘 절호의 기회를 맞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최소 2번 이상 돌려보시면 실전 팁이 잠재의식까지 각인돼 효과가 배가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지금 배경에 은은히 흐르는 777G 주파수는 재물운을 자연스럽게 상승시킬 수 있으니 바쁜 때에도 영상만 틀어두셔도 좋습니다. 또 여러분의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올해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적어두면 서로의 에너지가 모여 실현 확률이 더욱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매달 업데이트되는 재물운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볼 수 있고 지인과 공유할수록 긍정 파동이 커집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은 일상에서 가볍게 활용해 재물 흐름을 단단히 굳히는데 도움이 되는 아이템입니다. 필요한 분들은 확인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은 꼭 메모해 두시고 풍수 활용법과 행운의 숫자를 본문에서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6월 용띠 대운 실전 전략을 시작합니다. 이번 달은 해사한 첫 새벽 공기가 코끝을 스치는 순간부터 뭔가 다른 울림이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6월은 용띠에게 하늘과 땅이 동시에 문을 열어주는 길한 진동이 온몸을 타고 흐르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겨우내 움츠렸던 기운이 완전히 뒤집히면서 그동안 답답했던 흐름을 한순간에 뚫어줄 전환점이 펼쳐집니다. 특히 올해는 을목이 불과 만나 강렬한 생명력을 불러일으키는 해라서 용띠 특유의 비상하는 힘이 한층 돋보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용띠가 똑같이 상승 곡선을 그리는 것은 아닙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만 열리는 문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주어진 실마리를 놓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번 달 전반 분위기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순풍의 돛을 단 배가 드넓은 강물로 진입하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강물 속에는 예상치 못한 소용돌이가 간헐적으로 나타나니 관찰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중요한 단서는 가까운 친구나 동료와의 대화 속에서 불쑥 튀어나올 것이고 그 실마리를 잡으면 생각지도 못했던 금전과 명예가 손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목소리를 낮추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들어주는 태도가 열쇠가 됩니다. 작은 파동이 크게 증폭될 수 있는 때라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정성을 담아야 합니다. 이번 달 흐름은 물과 불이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지형을 만드는 과정처럼 역동적입니다. 기회는 강렬하지만 속도는 빠르니 즉각적인 판단과 행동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이 지나고 나면 더딘 회복이 아니라 날아오르듯 뛰어오르는 그래프가 남을 수 있기에 작은 결정도 가볍게 여겨선 안 됩니다. 하지만 소비 심리가 살아나는 계절이라 투자와 지출이 동시에 늘어날 수 있는데 좋은 수로까지 흘러가게 하려면 기록과 계획이 필수입니다. 통장을 세 개로 나누어 급여 통장, 생활 통장, 투자 통장으로 구분해 두면 돈 흐름이 눈에 보이기 시작해 실수를 막아주니 꼭 실천해 보세요. 이번 달 용띠는 특히 이동수가 강하니 여행, 출장, 이사 등 움직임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이동이 곧 재물복을 끌어오는 다리 역할을 하니 두려워하지 말고 발걸음을 옮겨보세요. 예를 들어 10년 넘게 같은 자리에 살던 상가 사장님이 있습니다. 그분은 지난해 가을부터 장사가 주춤했지만 이달 초 동남 방위로 5블록을 옮겼더니 매출이 갑절로 뛰었다는 후일담을 전해왔습니다. 방향과 시간의 힘을 놓치지 않은 대표적 사례입니다. 먼저 금전운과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용띠 금전운이 이번 달 정점을 찍는 시기는 6월 중순 이후입니다. 이 무렵에는 윗사람이나 기관에서 나오는 지원 혜택이 갑자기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지난 겨울부터 꾸준히 준비해 온 사업 아이템이 있었다면 이번 달에 드러날 투자 제안서를 과감히 내보십시오. 한 고객님은 친환경 세제 샘플을 5년간 보관하며 타이밍을 재다가 이번 달 벤처 대회에 나가 입상을 확정지었습니다. 이렇게 오랜 준비가 꽃피는 시간이니 자신을 믿으세요. 다만 서류나 계약서 가운데 작은 숫자 하나라도 틀리면 지연이 길어질 수 있으니 검사 과정에 집중해야 합니다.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행동으로는 가벼운 봉사 활동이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작은 물품 기부가 큰 돈의 통로를 열어주는 구조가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집 현관에서 안쪽으로 세 걸음 위치에 둥근 화분을 놓아두면 재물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투자 운세를 살펴보면 단기 차익보다 중장기 전략이 안전합니다. 주식, 코인 모두 요동치는 흐름이 예상되는데 한번 크게 흔들고 나서 안정되는 후반부에 적당한 실적주를 매입하면 손실을 줄이면서 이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구간에선 일희일비하지 말고 과감히 손절선과 목표선을 설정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예컨대 3년 전부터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해 온 30대 용띠 구독자님은 이번 달 목표가를 조금만 높여 잡았을 뿐인데도 계좌 수익률이 5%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작은 차이가 결과를 만드는 실전 사례죠. 그동안 부동산을 고민해 온 용띠라면 6월 하순쯤 나타나는 동남 방위 매물이 귀인을 만나듯 손쉽게 계약될 가능성이 있으니 시세 파악을 꾸준히 해두세요. 부동산 역시 속전속결보다 한 번 더 빠르게 시장 조사표를 업데이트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 건강운을 보면 기운은 상승하지만 과부하로 인한 고열 현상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후반부터 80대 용띠분들은 심장과 혈압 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날이 더워지면 땀 배출이 늘어나면서 소금기가 급격히 빠져나가니 저녁 식사 때 미역이나 다시마를 살짝 넣은 국 한 그릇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40대 중반 직장인이라면 회식 자리에서 기름진 안주와 탄산을 동시에 섭취하는 습관이 위염과 역류를 부를 수 있으니 물을 충분히 곁들이고 일찍 귀가하는 흐름을 유지하세요. 꿈 해몽도 이번 달 운을 잇는 중요한 창이 됩니다. 용이 파란 하늘로 날아오르는 꿈을 꾸었다면 금전과 명예가 동시에 열릴 가능성이 크고 붉은 빛 구름이 용 비늘을 감싸는 꿈은 애정운이 폭발하는 징조입니다. 반면 용이 흐린 물속을 헤매는 꿈은 아직 마음속 준비가 끝나지 않았음을 알려줍니다. 이런 꿈을 꾸었다면 중요한 결정을 며칠 미루고 계획표를 다시 점검해 보세요. 내면 정리가 끝나면 꿈에서 밝은 빛이 비치면서 길조로 바뀝니다.
이번 달 용띠와 특히 잘 맞는 띠는 닭띠와 원숭이띠입니다. 닭띠는 금 기운을 품어 목과 토 성분을 가진 용띠에게 결실의 에너지를 제공하면서 계획을 현실로 끌어내립니다. 공동 프로젝트를 추진한다면 닭띠 파트너에게 문서 검토를 맡기면 세부 구조가 단단해집니다. 원숭이띠는 움직임과 아이디어의 화신이라 용띠의 비전과 잘 맞아 떨어집니다. 함께 움직일 때 돌발 상황에 대한 재치가 배가 되니 여행이나 출장길에 동행하면 풍부한 정보를 얻게 되고 예상치 못한 기회가 생기겠습니다. 다만 이번 달에는 호랑이띠와는 다소 삐거덕거릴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가 급하게 결론을 내리려는 반면 용띠는 큰 흐름을 지켜보려 하기 때문입니다. 작은 의견 충돌이라도 감정이 고조되면 오래가는 상처가 될 수 있으므로 적당히 거리를 두고 시간을 갖고 대화를 이어가길 추천합니다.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세 가지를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첫째, 깨진 거울입니다. 거울은 빛과 기를 반사하는 도구인데 금이 가 있으면 재물 기운이 사람 대신 틈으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작은 손거울이라도 흠집이 심하다면 바로 버리세요. 둘째, 오래된 영수증과 낡은 지갑입니다. 서랍 구석에 눌려있는 영수증은 이미 흐른 돈의 기억을 붙잡아 새 돈 유입을 가로막습니다. 만약 오래된 지갑에 애착이 남아있다면 6월 초순 새벽 시간대를 택해 햇빛을 잠깐 쬐어준 뒤 정리하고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물이 고여 악취가 나는 화분 받침대입니다. 물이 썩으면 재물이 썩은 물처럼 고여 출구를 찾지 못합니다. 한 달에 2번 이상 받침대 물을 갈아주고 깨끗이 말리는 습관을 들이면 재물운이 빠르게 회복됩니다. 청소가 귀찮다면 화분 받침을 자갈과 숯으로 교체해 물고임을 최소화하는 것도 팁입니다. 또한 쓰지 않는 전자제품의 전원을 꽂아둔 상태 역시 돈 새는 구멍이 됩니다. 코드를 뽑고 멀티탭 스위치를 내려두면 전기 요금을 절약하면서 재물 기운을 붙잡는 일석이조 효과를 얻습니다. 이번 달 피해야 할 흉일은 3일과 17일 그리고 29일입니다. 3일은 약목이 강하게 작동하면서 용띠 속토 기운과 충돌하니 급한 문서 처리는 미루는 편이 좋습니다. 17일은 화 기운이 폭발해 충동적 지출이나 불필요한 말다툼이 발생하기 쉬우니 SNS에 즉흥 글을 올리는 것은 피하세요. 29일은 물 기운이 지나치게 많아 약속이 흐지부지 되거나 계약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그날은 오히려 쉬면서 내부 정비에 집중하면 역으로 복이 커집니다. 실제로 지난해 같은 구간에 대형 계약을 성사시키려던 기업이 3일에 계약식을 열었다가 서류 재검토로 4주 밀렸던 예가 있습니다. 날짜 하나가 운명을 갈라놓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꼭 알아야 할 길일은 8일과 24일입니다. 8일은 용띠를 향한 천운이 활짝 열리는 시간대로 아침 7시부터 11시까지는 귀인을 만날 확률이 2배 이상 상승합니다. 이때 미뤄둔 제안서나 상담 전화를 걸어보세요. 24일은 토, 기운이 안정감을 주어 금전 거래를 안정적으로 만들기에 좋은 날입니다. 큰 계약이나 고가 구매를 계획하고 있다면 이날 오후 2시 이후에 서명하면 계획보다 할인, 혜택을 얻거나 좋은 옵션이 따라붙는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이날은 가족 모임이 복을 부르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래 못 만난 형제나 부모님 식사를 주선하면 가족 재산의 흐름도 맑아집니다. 길일이지만 과음은 피하시고 식사 장소를 동남 방향으로 잡으면 복이 배가 됩니다. 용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숫자는 4와 9입니다. 4는 올해 기회의 문을 4번 두드리는 힘을 상징하며 9는 마무리를 아름답게 완성하는 의미입니다. 휴대전화 뒷자리 4자리 중 2자리에 4와 9를 포함한다면 의외의 사람에게 연락이 와서 금전 기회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자동차 번호를 바꾸고 싶다면 네 자리 중 첫째 자리에 4를 두고 마지막 자리에 9를 두는 조합이 좋겠습니다. 사무실 비밀번호나 라이브 방송 시작 시간도 4와 9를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오후 4시 9분에 시작하면 시청자 유입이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색깔로는 청록과 백금이 이번 달 재물과 명예를 동시에 잡게 해줍니다. 청록은 성장과 재생을 뜻하고 백금은 결실과 보호를 품고 있으니 일상에서 두 색을 조화롭게 매치해 보세요. 출근길에 청록 넥타이를 매고 백금빛 소품을 포켓에 넣는 식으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여성 시청자라면 청록빛 스카프와 백금 계열 이어링을 함께 착용하면 직장 상사의 호감을 얻고 발표 자리에서 자신감이 증폭됩니다. 이제 연도별 용띠 로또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임진생 52년생입니다. 장기간 쌓아놓은 경험이 결실을 맺는 흐름이어서 주변에서 번호를 묻는다면 어깨 너머로 알려주는 대신 자녀나 손주에게 작은 액수를 쥐어주고 함께 복권을 사보세요. 가족과 기쁨을 나눌 때 행운이 커집니다. 추천 구간은 20 초반대와 30 후반대 번호입니다. 여기에 앞서 언급한 4와 9가 들어가면 확률이 더 오릅니다. 다음은 갑진생 64년생입니다. 사회활동이 여전히 활발한 세대라 모임에서 우연히 들은 번호 조합이 실제로 맞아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입해 둔 동호회 단체 대화방에서 사람이 가장 많이 말이 오가는 순간 등장하는 숫자를 눈여겨보세요. 건강상으로는 눈과 간이 살짝 약해질 수 있으니 밝은 조명 아래서 숫자를 정리하면 눈의 피로를 줄이고 운을 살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병진생 76년생입니다. 이번 달에는 직관이 번개처럼 빛나니 꿈에서 본 장면을 곧장 메모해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특히 젖은 흙 위에 황금빛 물고기가 튀어오르는 꿈은 일주일 안에 로또를 시도하라는 강력한 사인입니다. 방위 팁도 기억하세요. 이번 달 행운의 방향은 동남과 서북입니다. 동남 방향은 청록빛 풍요가 깃든 바람을 불러오고 서북 방향은 백금빛 결실을 실어다 줍니다. 집 현관문을 열었을 때 동남 귀퉁이에 싱싱한 화초를 하나 두면 기운이 빠르게 돌기 시작하고 서북 벽에는 간단한 메모 보드를 붙여 아이디어를 적어두면 생각이 현실로 이어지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동수가 강하니 여행지를 고를 때도 동남권 바다나 서북권 산을 고려해 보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계약 성공 사례를 하나 더 공유하며 자신감을 불어넣겠습니다. 32 용띠 수독자님은 5년간 준비해 온 카페 창업 자금을 찾지 못해 고민하다가 이번 달 8일 오전에 동남 방향 은행을 방문했습니다. 상담 창구 앞에 있던 청록 화분을 보고 좋은 예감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결과는 신용등급 우대에 성공하며 계획보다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았고 보증금 협상까지 유리하게 이끌어내며 마침내 꿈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역시 날짜, 숫자, 색깔 방향을 기억하고 행동으로 옮긴다면 같은 행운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달 용띠 운세를 정리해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흐름과 날짜, 방향 그리고 행운의 색깔과 숫자를 잘 기억하시고 삶의 현장에서 바로 적용해 보세요.
아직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적지 않으셨다면 지금 남겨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이 쓰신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6월 한 달 내내 용이 여의주를 움켜쥐듯 여러분도 대운을 꽉 붙잡으시길 바랍니다.